여러분, 우리의 혼이 뒤로 물러가면 어떻게 됩니까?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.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니라. 이 말씀의 뜻이 뭔가 하면 혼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가 다시 뒤로 물러가서 몸의 종노릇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뒤로 물러가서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혼을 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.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. 아멘. 그리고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영역적인 관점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영역적인 관점. 하나님 나라를 말할 때 하나님 나라, 나라는 통치, 주권이고 헬라어로는 바실레이아인데.